이번 정류장은 미추홀구, 미추홀구입니다.
이름이 어려워서 깔끔하게 남구가 좋다고요? 고작 이름 하나 바꿔서 뭐가 변하냐고요? 사람도 새로운 도약을 위해 개명을 하죠. 남구는 인천의 남쪽, 그 외의 의미는 없어요. 새로운 시작. 이제부터가 미추홀구입니다. 백제의 왕자 비류가 개척한 미추홀. 그곳이 지금의 인천입니다. 개척정신. 미추홀구는 그 정신 하나에서 출발한 셈입니다. 역사는 현재의 거울이라고 하죠. 세계로, 더 넓은 세상으로. 비류의 개척정신을 이어받은 미추홀구는 세계화에 발맞추는 인천의 심장이 될 겁니다.